아버지의 죄, 가난하고 자식은 십남매이고 글도 모르시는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다른 자식들은 좋은 아버지 같은 데서 태어나서 인간같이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런 아버지한테서 섬에서 태어나야 했는지 아버지를 원망하고 하늘을 원망하고 저주했습니다. 나는 악마가 되겠다고, 그래서 이 세상을 불질러 버리고 싶다고, 그것에는 아무 이유도 필요가 없다고 열두 살 때 나를 서울로 보내고 촌놈이란 소리를 듣고 살았습니다. 아버지가 하시던 술, 담배 노름 중일 때부터 시작했습니다. 열일곱 살 때는 누나네 집 나가서 웨이터 생활, 유흥가에서 술에 노름에 여자에 살았습니다. 원망, 불평, 저주, 온갖 더럽고 음행한 죄 속에서 살았습니다. 아무런 꿈도 없이 살았습니다. 교통사고가 나서 한쪽 눈 장애가 되었습니다. 아버지 한쪽 손가락, 엄지손가락 배사고로 절단돼서 장애가 된 아버지하고 똑같이 되었습니다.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은 아버지하고 열두 살 때 서울에 올라와서 사는 나 아버지랑 똑같이 되었습니다. 서른세 살 여자를 만났습니다. 찢어지게 가난하게 사는 아버지, 돈 한 푼 모아놓은 거 없이 살아온 서른세 살 인생 나 아버지랑 똑같이 되었습니다. 글도 모르신 아버지, 중학교 나와서 서울에서 밑바닥 인생이나 살아가는 인간 같지 않은 나 아버지랑 똑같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더 미치는 것은 서른세 살 만난 아내, 저하고 한 살 차이입니다. 어머니 아버지 한 살 차이, 아버지랑 똑같이 되었습니다. 아버지의 딸 여섯 명, 저도 딸 세 명입니다. 아버지랑 똑같이 되었습니다. 저주가 저한테도 내렸습니다. 저도 아버지처럼 자식 생각 못하고 남 생각 내 생각하는 아버지랑 똑같이 되었습니다. 아버지 불러봅니다.
아버지, 저는 아버지랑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. 주님을 만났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께 감사합니다. 아버지 사랑합니다. 아버지 병원에 계실 때 목사님 심방 가셔서 예수님 영접하셨죠. 천국에서 만나면 사랑한다고 말하겠습니다. 아버지 아무런 직업 없이 남 밑에서만 일하면서 사셨죠. 저도 아버지랑 똑같이 되었습니다. 아버지, 제가 형제들 다 구원시킬게요. 천국에서 만나요. 제가 주의 종이 되려고 합니다. 꿈이 생겼습니다. 세상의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업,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삶입니다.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주님의 심장을 갈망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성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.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정신 나간 놈처럼 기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아버지는 내 인생의 스승이십니다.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주님이 내 인생의 스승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. 아버지 사랑해요. 고마워요.